영재고 가고 자사고 학생들과 견주어서 일반고 학생이 합격을 했죠. 금년도 이제 수시가 모두 끝났습니다. 12월 28일까지 추합이 모두 끝났죠. 그래서 이제 가장 관심 있는 분야가 이제 의대일 거기 때문에 과연 의대에서 과연 학생들이 내신이 어디까지 합격을 했을까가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작년도에 그 50% 컷, 70% 컷하고 올해 저희가 이제 합격한 학생들의 내신 컷을 갖다 비교를 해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수의 대학에서 내신 범위가 좀 넓어졌습니다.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서울대 일반 전형에서 15.96대 1이었는데 일반고의 1.2등급대인 학생뿐만 아니라 거의 1.2에 가까운 학생도 지금 이제 서울대 일반 전형에서 영재고 가고 자사고 학생들과 견주어서 일반고 학생이 합격을 했죠. 이렇듯이 내신 범위가 넓어졌죠. 연세대 의대 같은 경우에도 1.2등급대인 학생이 작년에 50% 컷 1.08, 70% 컷이 1.12였는데 최초 합격을 하였습니다. 이럴 정도로 연대 의대 같은 경우 내신도 굉장히 넓어졌죠. 이런 이유가 바로 이제 뭐냐 하면 고교학점제, 내신 5등급제가 확정된 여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해 과연 의예과는 어디까지 합격을 했는지를 갖다 작년 그 50% 컷, 70% 컷과 올해 합격한 학생들을 갖다 비교해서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서울대 의학계열 한 5명에 연대 의예과 4명, 그 다음에 카톨릭 의대 4명, 그 다음에 그 성균관대, 그 다음에 이제 고대, 울산대, 이렇게 이제 서너 명씩 이렇게 해갖고 저희가 빅식스 의예과에 한 20명 합격을 했고요. 그러니까 아주대 3명, 가천대 의대 3명, 가천대는 저희가 8명을 일체 합격을 했는데 그래서 총 52명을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저희들이 그래도 합격시킨 결과가 대부분 내신을 갖다 극복하고 합격한 결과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유의미한 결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해서 이런 시간을 갖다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했습니다. 우선 베리타스 알파에 나온 기사죠. 요번에 2024학년도 서울대 의대 수시 합격자는 민사고, 현대청고, 경신고 등 10개 교에서 2명이 최고였다. 그러니까 작년에는 세 곳이 조사됐으나 3명이 있는 그 학교가 3곳이 있었으나 올해는 최대 합격자가 2명에 그쳤다고 하죠. 그래서 그런 학교들이 어디냐면 이제 민사고, 숙명여고, 중동고, 현대청고, 남영고, 대건고, 대구여고, 충남고, 경북고, 경신고가 이렇게 조사된 학교 중에선 2명씩이 합격한 학교죠. 근데 이 중에서 저희가 휴브레인에서 어디야? 서울대 의예과에 2명 합격한 10개 교 중 휴브레인 요 3개 교를 갖다 저희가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지균에서 합격을 시킨 것보다는 어디죠? 일반 전형에서 일반고에서 일반고 2명을 갖다 합격을 시킨 거죠. 그러니까 지균이야 뭐 워낙 그 일반고 학생들의 경쟁률 뭐 8.04대 1이었나요? 거기서 1단계 3배수 뽑고 사실 선발하는 거니까 물론 쉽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일반고 학생들끼리의 경쟁인데 일반 전형은 15.96대 1에서 영재고, 과학고, 자사고 학생들 중에서 2배수 뽑혀서 최종 선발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일반고 2명이 합격을 했죠. 그 학생들의 내신 등급 컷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대 일반 전형을 보면은 1.18, 1.28이었죠. 그렇죠? 그런데 작년에 이제 50% 컷, 70% 컷, 1.2, 1.28은 뭘까요? 당연히 이건 특목고 자사고 아니었을까요? 그렇죠? 그런데 저희가 이번에 합격시킨 합격자들을 보면 1.1등급 거의 후반대였고 1.2에 가까운 학생이었고 또 하나가 1.2등급대인 학생이었어요. 이게 다 일반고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반고를 갖다 넣어준 건데 특목고 자사고야 워낙 뭐 내신 그 폭이 있으니까 1등급 후반, 2등급 초반도 된 애가 있으니까 이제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일반고에서는 어떤 애들이 됐다? 이렇게 1.2에 가까운 1.1도 후반대와 1.2등급대인 학생이 서울대 일반 전형에 합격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1.28은 대학 특목고 자사고일 거고 이런 분포에서 합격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결과가 아닌가 생각이 들죠. 연세대 활동우수형 같은 경우에도 1.08, 1.12였는데 아까 이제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떤 학생, 1.2등급대인 학생이 합도 아니라 최초합을 갖다 했죠. 카톨릭대는 이제 아무래도 각 학교에서 1, 2등 중에서 한 명만 추천을 받으니까 내신이 높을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한 4명 정도 합격을 했는데 된 학생들 중에서 최저인 학생이 1.1등급대 후반대 이런 학생들이 합격하지 않았나 보고, 연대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 1.0등급대부터 1.2등급대가 저희가 4명을 합격을 한 거고요. 성균관대는 이제 1.0등급, 1.1등급대인데 1.3등급대에 있는 학생이 이렇게 이제 합격한 것이 있기 때문에 1.3등급대도 합격한 학생이 있다. 근데 울산대 같은 경우에는 1.15, 1.25였죠. 그런데 울산대를 합격한 요게 일반고 학생인데 여기도 거의 1.3에 가까운 1.2등급 후반대, 거의 한 1.29대 이 학생이 이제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70% 컷보다 이제 바깥에 있는 학생이 합격을 했죠. 이제 고대 학업우 수형은 50% 컷이 1.46이고 1.66인데 1.1등급은 이제 최종 합격을 했고 2.2등급대인 학생이 1차는 됐는데 이제 2.2등급대인 학생도 1차가 된 사례가 있죠. 작년에도 이제 뭐 지방자사고 2.1등급 1차는 됐는데 최종에서는 되질 않았죠. 이런 부분들의 어떤 결과를 보여지고요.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가천대는 1차 합격자가 저희가 8명이나 됐거든요. 그게 이제 2.8등급인 학생이 이제 됐죠. 근데 제가 이제 3명까지 합격을 했는데 3명 합격한 학생이 2.0, 그죠? 아, 2.4까지 합격했나요? 아무튼 요런 범위까지 이제 2등급 초중반 때까지는 추합까지 해서 합격을 했고, 그 다음에 2.8등급은 아깝게 이제, 근데 저 2.8등급이 뭐였죠? 저기서 적어놨죠. 최저가 2.8이었거든요. 최저가 2.8이었는데 최저인 데에서 저희가 그 1단계 합격을 시켰는데 이 친구가 수능 최저를 못 맞췄죠. 대신 이 친구는 이제 경희대 치대가 되기는 했죠. 그 다음에 이제 한양대를 보면은 한양대도 얼마죠? 50% 컷이 작년에 1.48이고 70% 컷이 1.57이었는데 이제 강남에 있는 학생인데 얼마까지? 1.7등급인 학생이 이제 합격을 했죠. 그죠? 중앙대 탐구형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1.349, 1.84였죠. 50% 컷, 70% 컷이. 근데 저희가 이제 합격한 학생들을 보면 2.0등급대인 학생이 이제 합격을 했고요. 아주대 에이스 전형을 보면은 1.99와 2.35였는데 저희가 이제 2.4등급대인 학생이 합격을 했죠. 저희가 이제 가천대, 아주대 이런 데는 이제 뭐 한 3명 이상씩 합격을 했기 때문에 요게 이제 또 최저인 학생이죠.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경희대는 요번에 워낙 내신이 높게 전년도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 학생들은 거의 뭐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은 지원하지 않았거든요. 지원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반고 학생이 1.1등급대인데 요번에는 이제 특목고 자사고에서 좀 1차 합격자를 갖다 그 지원한 학생들 중에서 1단계 합격한 학생들이 꽤 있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저희는 합격한 학생이 1.1등급이었습니다. 한림대 같은 경우에 작년에 50% 컷이 얼마였죠? 1.18이었고 70% 컷이 1.26이었죠. 그죠? 근데 최저가 1.48이었죠. 근데 이제 합격한 학생 중에서 1.6등급대인 학생이 합격을 한 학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최저보다도 낮은 이 등급대에서 1.6등급대에서 학생이 합격을 했죠. 연세대 미래를 보면 연세대 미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매년 1.6등급대인 학생은 합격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연대 미래는 꼭 넣어보세요라고 했는데 올해 이제 수능 후 면접으로 바뀌면서 경쟁률이 12대 1에서 거의 20몇 대 1로 2배가 늘었죠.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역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도 작년에 50% 컷이 1.40, 그 다음에 70% 컷이 1.47이었는데 올해 합격자는 얼마까지? 1.7등급대도 합격한 학생이 나왔죠. 단국대도 50% 컷이 1.25, 70% 컷이 1.28이었는데 2.0등급대인 학생이 합격을 했고요. 경북대 일반 전형에서도 저희가 이제 경북대 일반 전형, 그러니까 지역 균형이 아니죠. 경북대 일반 전형인데에서도 저희가 이제 한 3명 정도인가 이렇게 합격을 했는데 뭐 1등급대 후반인 학생도 있지만 일반 전형에서 2.4등급대인 학생도 합격을 했죠. 부산대는 이제 지역 인재 학종이죠.
부산대 지역인재 학종은 1.2등급 후반대까지 합격을 했죠. 제가 부산대는 3명을 합격했는데 내신 등급이 다 1.1대 1.2등급 후반대까지 이렇게 합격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경북대 지역인재를 넣지 않았네요. 근데 경북대 지역인재 같은 경우에도 1등급 이제 경북대 지역인재 같은 경우에도 1등급 중후반까지 합격을 갖다 했습니다. 그거 갖다 제가 빠뜨렸네요. 건국대 글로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학생부 종합에서 작년에 50, 70%까지 1.5였는데 저희가 이제 합격시킨 아이는 요 학생은 이제 얼마까지 합격을 했죠? 2.3등급 때까지 합격을 했죠. 근데 가장 이제 놀라울 만한 데가 이제 사실 원광대죠. 원광대 수시학종에서 50% 컷하고 70% 컷이 1.18, 1.2. 항상 원광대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낮죠. 뭐 3암 6이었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내신 위주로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이 몰리고 그랬는데 올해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지방에 있는 자사고 중에서 얼마가 되냐면 2.6등급대인 학생이 합격을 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원광대도 이제 다 내신 위주로 선발을 하다가 요번에 2.6등급대인 학생을 뽑았다라는 얘기는 이제 고교학점제나 고교 5등급제 이런 여파로 인해서 이제 이수 과목이라든지 학생부를 갖다 많이 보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카톨릭 안동대, 그죠? 1.29, 1.34였는데 제가 1.4등급대가 합격한 학생이 있고요. 그래서는 지역인재 학종이었는데 1.6등급이었는데 요번에 1.5등급 후반대. 계명대 지역인재 학종은 1.6이었는데 1.4등급대가 합격을 했죠. 이제 저희가 이제 오늘 보여드린 자료는 교과 자료는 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종합으로 해서 저희가 합격한 학생들에 대한 것이 저희가 합격한 학생들 중에 최저가 어디까지 됐는지를 갖다 보여줬죠. 특히 이제 서울대 의학교는 이제 일반고 위주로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떻죠? 내신에 대한 부분들이 비슷한 학교도 있지만 상당 부분 학종에서는 내신이 내려갔다라는 걸 갖다 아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저희 결과를 보면 그런 결과 나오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것이 어떤 입시 결과는 입시 정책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제 뭐냐면 고교학점제와 내신 5등급제의 여파가 이번에도 영향을 끼쳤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내년에는 이제 아직 의협하고 합의는 되지 않았지만 내년에 지금 의대 이제 정원이 늘어날 가능성이 되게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반드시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수시가 이제 마무리됐지만 이렇게 수시가 마무리됐지만 이렇게 이제 고교학점제에 대한 여파, 내신 5등급제 여파에서 성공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이수 과목이 심화된 과목을 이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수 과목이 평범한데 좋은 결과가 있을 리는 없죠. 그래서 이수 과목을 갖다 잘 하셔야 되고 대학의 평가 관점에 맞춘 학생부를 준비하시는 것이 합격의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서울대 합격한 10개 교 중에서 저희가 3개 교 합격했는데 거기서 일반 전형은 걔는 지균이 아닐 거 아닙니까? 그리고 1.2등급이나 1.19 일반고에서 합격을 했어. 그러니까 이런 학생들이 분명히 그 영재고 과고나 자사고 학생들을 갖다 뛰어넘어서 합격을 했다라는 사실은 다 뭐가 되겠습니까? 나름대로 일반고에서 이수 과목의 심화 과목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고, 대학의 평가 관점에 맞춰서 학생부를 준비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수 과목에 대한 부분을 3학년 뭐 선택 과목이 끝났겠지만, 내가 우리 학교의 교육과정 편제상 그것을 갖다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면 내가 스스로라도 노력하는 과정을 학생부에 나타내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지금 이제 아직 2학년, 뭐 1, 2학년 학생부 마무리 안 됐을 테니까 마무리되는 시점까지, 그죠? 대학의 평가 관점에 맞춘 깊이 있는 학습 과정에 그다음 학생부를 준비하시는 것이 합격의 지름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